요즘 20대 중반들이 그 열풍의 가운데에 있던 세대였습니다. 강하고 과감한 그녀들의 노래를 대중가요를 즐겨 듣던 당시 청소년들이 먼저 환영한 거죠. 어린 청소년이던 그들이 이런 노래들에 열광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래서 더 부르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금기된 거니까 청소년들은 이제 좀 그런 성문화에 있어서 많이 개방적이지 못하는데 노래 가사로 되게 은유적으로 너무 직접적이지도 않잖아요, 그 노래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끌고 나왔을 때 더 파격적이었었던 것 같아요.
이후 여가수들의 노래는 더욱더 파격적이고 도발적으로 변합니다.
알아요. 그대 뭘 원하는지 뭘 기다리는지 그대여 이리 와요. 나도 언제까지 그대가 생각하는 소녀가 아니에요. 이제 나 여자로 태어났죠. 오늘을 기다렸어. 이런 밤이 오기를 그대와 단둘이서 지새 우리 밤을 난 기다려왔어.
90년대 초에는 섹시하고 싶지만 표현을 못하는 시대고, 후반 쪽에 오면서 섹시한 만큼 난 그냥 표현할 수 있어 라고 나오는 시대고, 그 다음에 2000년대 넘어오면 난 자유로워.
2003년 이효리는 그녀의 솔로 데뷔곡 10 Minutes에서 다른 여자의 남자도 10분이면 유혹할 수 있다고 당당하게 선언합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강하고 관능적인 여성, 이효리 이후 섹시 컨셉 여가수들의 데뷔가 붐을 이루었습니다.
2000년대 이후의 여성 가수상들은 굉장히 획일적인데요. 그건 여성상만이 획일적인 것이 아니라 가요 속에 나타나는 여성상만이 획일적인 것이 아니라 가요계 전체가 획일적입니다. 소위 주류 가요계라고 하는 것이. 그것 때문에 지금 다 나이 어리고 섹시하고 도발적인, 그러니까 귀엽고 도발적이거나 그냥 도발적이거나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당당하고 도발적인 여가수들의 나이대도 점점 어려졌습니다.
언제나 나를 향한 눈길들이 항상 따라.
이제 겨우 중학생 나이의 어린 여가수를 보는 것도 이젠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내 모든 것 하나하나 핫 이슈. You got the fire, 나의 가슴을 쿵쿵쿵. You gotta drop it like it's hot. 지금 멈추려 하지 마.
또래 여가수들의 노래에 청소년들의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그녀들의 노래와 춤을 수준급으로 출 수 있는 아이들이 어느 학교마다 꼭 몇 명씩은 있을 정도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내 모든 것 하나하나 핫 이슈.
미쳐요? 짱 좋아해요.
진짜?
네, 저 다 좋아해요.
어떤 애들 좋아해? 뭐?
요즘은 브아걸? 브아걸 좋아해요. 소녀시대랑 원더걸스는 맨날 좋아하고.
일단 예뻐야 될 것 같고요. 예쁘면서 개성도 강해야 되고.
이런 아이돌 열풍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아이돌 그룹들이 큰 히트가 나고 큰 인기를 누리면서 많은 사업자들이, 음반을 제작하는 많은 사업자들이 그쪽으로 갔고, 그것이 하나의 문화 현상인 양 다뤄지면서 초점이 거기에 모두 맞춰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문화가 지금까지 오는 거죠.
시대가 빠르게 디지털화되면서 CD가 중심이던 가요계에 큰 변화가 일었습니다.
MP3의 등장과 함께 음반에서 음원으로 시장이 이동한 것이죠. 대중가의 주 소비층들은 CD보다는 편리한 MP3 음원을 선호했고 젊은 10대가 주 소비자인 음원 시장은 순식간에 음반 시장을 대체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 소비자인 10대의 구미에 맞고 또 젊음을 선호하는 사회 분위기에 맞는 어리고 섹시한 아이돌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문제는 지금 가요계에서 어리고 섹시한 것 이외의 모습을 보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것은 다양한 음악의 다양성들이 전부 다 그 싹이 다 꺾여 나가거나 고사당하고 오로지 어떤 그 젊은 여성이 가지고 있는 성적 매력만을 과도하게 클로즈업해서 이것을 음악 상품화하는 어떤 이런 그 조류가 한국의 음악 시장을 지금 거의 맹폭하고 있는 것, 결코 이건 바람직하지 못하다.
그룹 자우림의 보컬 김윤아는 데뷔 초 강한 목소리와 노랫말로 큰 주목을 받으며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페미니스트 가수라는 별명도 생겼습니다만 그녀는 한 가지로 규정되지 않습니다.
말은 필요 없지. 하지만 늦겠지. 모든 게 준비돼 있어. 오늘은 괜찮아. 마음껏 훑어봐. 늘 그랬던 것처럼 내 몸을 봐. 더듬어봐. 살펴봐.
저도 섹시하고 예쁜 여자를 좋아하거든요. 보면 즐겁고. 근데 모든 사람이 다 똑같진 않으니까 그런 사람의 방식도 저는 인정할 수 있고 또 그런 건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의 방식도 인정할 수 있어요. 그냥 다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녀의 노래 속에서 김윤아는 여러 가지의 얼굴로 존재합니다. 자우림 안에서 강하고 당찬 모습도 그중 한 부분이지만
바람이 부는 것은 더운 내
솔로 앨범 속에서 감성적이고 여성적인 연약한 김윤아도 그녀의 또 다른 얼굴이죠.
나는 내만 태우나.
자우림을 작업할 때, 또 활동할 때, 연주할 때 저는 굉장히 무성에 가까워요. 여성이지만 여성이 아니면서 그렇다고 남성인 것도 아니고 좀 성별이 없는 어린 사람. 근데 솔로 앨범을 작업할 때 저는 너무 지독하게 여자라서 그게 좀 솔로 앨범 작업하는 게 굉장히 괴로워요. 이렇게 실제 저랑 되게 많이 부딪히는 작업이라서.
서울 상수동의 한 연습실. 조용한 기타 선율만 들리는 이곳에선 7집으로 돌아온 박지윤의 첫 콘서트 준비가 한창입니다. 2000년 박지윤은 성인식으로 40만 장에 가까운 판매고를 올린 인기 가수였습니다. 파격적인 안무와 가사로 무장한 노래에 대중들의 반응도 열광적이었습니다.
진짜 박지윤이라는 게 과연 뭘까 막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인식 이후 그녀는 더욱 파격적인 노래로 섹시스타의 반열에 우뚝 섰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노래에 대한 고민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 자아에 대해서 좀 되게 불분명했던 것 같아요. 되게 일찍이 일을 시작했어서 그런 음악들을 내가 정말 내 머릿속으로 내 가슴으로 막 소화해서 막 그렇게 내뿜는 것보다,
마지막 노래 할 줄 알아 이후 6년, 그녀는 조용하고 차분한 곡으로 채워진 음반을 들고 다시 가요계로 돌아왔습니다. 원하는 곡을 받기 위해 작곡가들을 직접 찾아다녔고 세 곡의 자작곡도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곡들을 많이 봤는데 처음에 되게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불렀었던 음악들을 생각을 하시고 정말 다른 제 머릿속과는 다른 그 곡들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내가 표현하고 싶은 음악과 가사들로 내 노래를 또 부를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벌써 데뷔 12년 차, 데뷔 후 첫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객석은 그녀의 변신을 응원하는 팬들이 자리를 채웠습니다. 지금의 노래가 이전보다 낫거나 못하다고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노래를 부른다는 점이죠.
예전에 지윤 씨의 그 화려한 댄스와 퍼포먼스는 이제 앞으로 못 볼까요?
네, 그럴 것 같은데요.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홍익대 앞은 우리나라 소규모 음악 밴드들의 아지트입니다. 싱어송라이터 흐르는 독특한 노랫말로 주목받는 인디 가수입니다.
관객 동원력이 굉장히 많은 그런 뮤지션이 아니라서 관객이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고 뭐 두세 명 놓고 한 적도 있고.
공연장 밖에서 그녀의 직업은 방송국 모니터 요원. 공연 수입이 적기 때문에 부업은 필수입니다.
네.
이렇게 무명 강정임 이렇게 나오니까.
네. 그런 느낌이에요. 이중생활하는 느낌이에요.
이곳에서 그녀가 하는 일은 해외 뉴스 기사를 번역해 간단히 요약해주는 일입니다.
곡을 쓸 때 모티브가 되기도 하고 고가의 악기나 장비 같은 것도 좀 사게 될 수 있고 뭐 하다못해 공연 때 입을 원피스라도 하나 살 수 있고.
흐르는 매일 이곳에서 일을 합니다. 하루에 6시간, 저녁에 출근하면 자정이 돼야 끝납니다. 그리고 주말, 홍익대 앞에서 그녀는 다시 가수 흐른으로 돌아옵니다. 관객들 대부분은 그녀의 노랫말을 좋아하는 젊은 청년들입니다.
가장 1집에서 좋았던 게 글로벌 시티즌이라고 그 뭐랄까 그 세계적인 좀 이렇게 뭐 기아 문제라든지 그런 거를 굉장히 담담하게 풀어내는 부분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할 만한 음악을 만들어야 돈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류의 음악만 계속 만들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장르 자체가 협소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지루해하는 이런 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싱어송라이터라고 일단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곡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곡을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니터링 일과 공연이 아니면 대부분의 시간은 곡 작업을 하면서 보냅니다.
가사의 대부분은 소소한 일상에 대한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깨닫는 것, 뉴스를 보고 느낀 것, 흐른의 가사는 이런 작은 생활의 발견입니다.
옛날에 가사 하려고 써놨던 것 같은데 제가 오랜만에 봤는데 좀 웃겨가지고 가사가. 운동을 한다고 열심히 걷다가 매연만 마셨어. 금주를 한다고 음주를 참다가 담배가 늘었어. 책을 읽겠다고 TV를 치웠다가 인터넷 폐인이 됐어. 이런 거.
처음 기타를 든 건 2004년 26살 때입니다. 시작은 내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다는 마음이었죠. 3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뮤직비디오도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노래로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는 분명합니다.
사랑이나 연애라는 게 굉장히 우리 삶에서 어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대중가요에서 그 주제가 전체 가사에 차지하고 있는 비율만큼 그렇게 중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는 사랑이 되게 중요한 걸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사랑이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일이 더 중요할 수도 있고 가족이 중요한 사람도 있고 그런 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모습들이 좀 노래에서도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강남의 한 지하 녹음실. 가수를 뽑기 위한 오디션이 진행 중입니다. 평범하지만 다양한 직업을 가진 여성들이 오디션에 참가했습니다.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남 오디션만 해봤지 제가 오디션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남 오디션을 해보셨어요?
네.
어떻게?
아, 저 뮤지컬 감독이었어요.
오디션 참가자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전부 30세 이상의 여성이라는 것.
네. 나 1970년생이고요.
예, 71년생입니다.
저는 75년 35세인가요? <laughs>
난 바보죠. 늘 그랬죠.
오디션의 이름은 우먼 프로젝트.
바다로 떠날 거예요.
이 오디션엔 화려한 치장이 필요 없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좋아.
죄송합니다.
예쁜 외모나 어린 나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개인기도 특기도 잘하는 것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곳에서 노래만큼 중요한 단 한 가지는 뜨겁고 솔직한 가슴, 바로 우먼 프로젝트의 취지입니다.
저희는 취지가 가장 커요. 네.
노래보다도?
노래보다도. 왜냐면 노래 잘하시는 분들은 이미 많잖아요. 가수들도 많고. 이제 취지에 적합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laughs>
우먼 프로젝트는 작년 겨울 30대 여자의 꿈과 삶을 이야기하기 위해 일기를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찾기 시작한 진짜 내 모습, 여자 이야기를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헤어진 모습 이대.
아, 이거였구나. 그렇게 뽑힌 여자들은 총 8명. 주부에서 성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여자들이 모였습니다. 제작비가 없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음반을 내는데 총 3년의 시간이 걸렸고 홍보도 직접 발로 뛰며 했습니다. 우먼 프로젝트 1기는 그렇게 완성됐습니다. 30대와 40대가 모여 만드는 노래는 그 나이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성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리 이 30대 이상의 나이에 지금 나의 상황에 좀 더 돌아보게 되면서 내가 어떤 얘기를 과연 하고 싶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고, 내가 만약에 어렸을 때 엄마랑 이런 여행을 많이 다니고 이렇게 밤하늘을 같이 보고 별을 보면서 뭔가를 얘기할 수 있었다면은 좀 더 이렇게 살가운 딸이 <laughs> 되지 않았을까?
이번 2기의 노래에는 1기 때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여자의 목소리를 담을 계획입니다. 2기는 이제 막 시작입니다. 앞으로 험난한 트레이닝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알면서도 모르죠.
이 모든 오디션과 트레이닝 과정을 이끄는 사람은 의외로 남자입니다. 그가 바라는 것은 다양한 시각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자, 이 노래가 더 좋아요. 뭐 이게 아니고 이런 노래도 있습니다. 그 남성들과 함께 동료식으로 좀 더 이렇게 아름다운 <laughs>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것에 더 큰 의미를 지금 두고 있어요.
저는 크게 바라지 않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여자들의 모습만큼만 다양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선 가요계가 우선 다양하고 풍요로운 노래들을 다 인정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되고요. 그래서 다양한 가수와 다양한 창작자 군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작곡가, 작사가들은 다 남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남자들의 언어로 노래하는 게 굉장히 부대꼈어요. 그리고 나이 들어가면서는 더더욱 작곡가들의 그 얘기가 나한테 안 와 닿았어요. 그러니까 50대 여자의 감수성, 60대, 뭐 내가 이제 더 나이 들면 2년 후면 60대니까 그 나이 들어가는 가슴을 같이 나이 들어가는 사람들과 함께 얘기하고 싶었어요. 예.
이어서 95년도에 제가 작사를 한 내 나이 40살에는 하겠습니다. 봄이 지나도 다시 봄, 여름 지나도 또 여름, 빨리 어른이 됐으면 난 바랬지 어린 날에.
차여서 슬프고 막 거절받아서 슬프고 좌절해서 슬프고 막 이런 노래 말고요. 그냥 부르면 힘나는 노래 같은 거 있죠.
남자 같은 경우는 나이 안 물어보거든요. 맨 처음 나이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무슨 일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자들은 순서가 틀려요, 항상.
섹시한 게 너무나 그냥 자연스럽고 그냥 좀 서글프달까?
쟤 박미경, 쟤 뭐야, 이제 늙었어. 또 채널 돌릴까 봐 <laughs> 또 운동도 또 열심히 하고 반반이에요.
그 목소리, 그 노래로 정말 사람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쨌든 선택하라면 저는 제가 지금 여성으로서 세상을 보고 생각하는 방식이 더 좋아요. 그래서 그냥 좋아요, 여자인 게.
어떻게 이겨나갈까 무섭기만 했었지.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